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모델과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정민입니다.
정민님과 함께하고 있는 에디터 B입니다. 오늘 주제는 캠핑입니다.
캠핑. 확실히 코로나 이후에 캠핑 쪽으로 눈을 많이 돌리신 것 같아요.
캠핑을 하고 있는 분들도 그리고 계획하는 분들도 모두가 보시면 좋은 아이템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헤이릴렉스 캄다운의 미니 캠핑 테이블입니다. 딱 심플! 우리가 캠핑에 갔을 때 많은 걸 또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필요한데 또 짐이 또 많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접었을 때 되게 부피가 작아요. 딱 포갠 다음에 딱 가방에 넣으면 그거 하나만 챙겨도.
너무 괜찮다.
헤이릴렉스 캄다운의 초경량 캠핑 의자 V2입니다. 어떤 캠핑이든지 백패킹이 될 수도 있고 차박이 될 수도 있고 모토 캠핑이 될 수도 있는데 무게를 줄이는 거를 중심적으로 뒀더라고요.
설치가 되게 간단하네요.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펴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탁탁 달라붙어요.
네. 오.
간단한 설치와 해체.
각 잡고 가는 캠핑이 아니더라도 여행 갈 때 가볍게 챙겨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YDA의 곰돌이 오버핏 맨투맨, 저희가 입은 이 제품이죠.
맞아요.
딱 캠핑 분위기 물씬 나지 않나요?
맞아요. 아니, 얘가 낚시하고 있더라고요.
응. <laughs> 맞아요.
너무 귀여워.
가을쯤 되면 이제 일교차가 크잖아요.
네.
그때도 다 커버할 수 있는?
툭툭 걸치기도 되게 좋네요.
네, 그런 옷이에요. 이 컬러가 제일 어울려요.
저는 근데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커플룩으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컬러가 달라도 그래픽이 통일돼 있으니까 한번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크테릭스의 신솔로 햇 버킷의 턱끈 모자입니다. 등산 캠핑할 거 없이 자연광 해가 있다면 어디든지 써도 매치할 수 있지 않을까.
모자나 옷이나 안 구겨지는 게 되게 좋잖아요. 구김을 최소화한 폴리 원단을 사용했다고 해요.
또 아크테릭스는 또 아웃도어의 진심인 브랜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 제품은 아크테릭스의 22FW 감마 SL 바람막이입니다. 나 좀 캠핑 좀 한다. 아웃도어에 조금 관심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좋지 않을까?
네. 그리고 이런 바람막이 같은 경우에는 조깅이나 러닝, 산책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무게도 가볍고 재질도 좋고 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후드 밑단의 스트링이 핏을 잘 잡아줘요. 그래서 스타일링 할 때도 무리 없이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탠리의 클래식 트래블 머그 텀블러 16온스짜리를 가져왔어요. 캠핑 매니아 분들이 되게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얼음 보관 30시간이나 돼요?
맞아요. 보냉성도 10시간이고 보온성도 7시간이, 이 안에선 시간이 멈춘 게 아닌가.
오. <laughs> 거의 냉장고 수준인데요?
발명품 명예의 전당에도 올랐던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laughs>
역사가 있다.
hiphoper 스트릿이라는 계정에 들어와 보시면 옷 잘 입는 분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렇죠. 전부 다 다양한 분들의 코디들을 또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오셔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테크 룩이 전반적으로 좀 보여요.
오, 네.
이게 SF 영화처럼 멋있게 또 코디를 해주시는 느낌이에요.
너무 귀엽다.
약간 우주비행사 같지 않나요?
네, 동그란 선글라스까지 너무 귀여운데요?
이게 진짜 이제 이지 폼러너하고 선글라스까지 아이코닉하게 컬러 매치를 어떻게 하신 건지 한눈에 보이지 않나요?
진짜. 맞아요. 노란색, 검정색.
네. 조던 택시잖아요.
근데 하의는 다 나이키예요. 반바지 나이키, 양말 나이키, 신발 나이키.
양말 나이키.
근데 쇼핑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될 페이지가 있죠.
필수 항목이죠. hiphoper 주간 이벤트 페이지입니다.
<laughs> 이벤트 페이지.
네, 혜택을 다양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사고 싶은 게 생겼을 때 한번 확인을 해보면 하나씩 꼭 있더라고요. 현명한 쇼핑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과 피드 알차게 구성을 해봤는데 어떠셨을지 궁금하네요.
<laughs> 저 약간 캠핑 영업당한 것 같아요.
<laughs> 정작 그 영업을 우리가 제일 많이 나간다.
<laughs> 진짜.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리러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